예, 사과드립니다.
자, 1세트, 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프로토스가 무작위를 만나게 되면 관문 출발을 반드시 하기 때문에 이거는 약간 선택 면에서 아쉽다고 할 수 있겠네요. 저그여왕 타이쿤님이.
아, 그래, 그렇습니다. 두 번째 맵은 사막광산입니다.
아, 사막광산. 아, 맵 좋죠.
정말 좋죠. 아, 왜 한글이 갑자기 안 눌러져?
아, 방송은 이제 로딩 중이라네요.
예?
아, 이제 로딩 중이라네요, 방송은.
아, 예, 3분 delay가 그런 결과를 갖고 옵니다.
아, 스토너제님, 잠시 화장실 갔다 오시고.
예. 잠시 화장실 갔다 온다고 하시니까 현재 시간 22분인데 25분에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세트는 그럼 윤지님이 혼자서 따로 리플 중계 하실 건가요?
예, 그때도 혹시 같이 하실래요? 이따 끝나고? <laughs> 아니면 그냥 저 혼자 하고요.
1세트는 그냥 짧게 끝났으니까 윤지님 혼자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냥 아니면 그냥 짜집기 해서 넣을게요.
짜집기가 될까요?
예, 되길 바라야죠.
자, 2세트. 아, 이거는 타이쿤 입장에서 많은 걸 잃었죠. 1세트 몰리브덴이면 저그가 프로토스 상대로 여러 가지로 앞서 나갈 수 있고, 타이쿤님한테는 주종인 저그였고, 뭐 이런 점이 있는데, 거기다 2세트는 사막광산이에요. 프로토스가 사막광산을 싫어할 수는 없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사막광산 같이 넓은 맵에서는 변수가 많기 때문에 예, 무작위의 종족에 따라서 갈리겠네요.
네, 제 생각에 2세트에서는 이제 타이쿤님이 좀 배짱을 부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아무리
저그면은 과감하게 노모 트리플도 할 수 있고, 테란이면은 생더블?
예,
아, 이거는 제 생각에 프프전에서도 원관문 더블 정도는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맵이라서요.
프로토스였어도 아니, 경우에 따라서 생더블도 가능할 수도 있죠.
네, 그렇죠. 그래도 이제 어쨌든 한 세트를 잃었고, 그리고 그게 이길 기회가 많이 있었다는 점에서 일단 스토노제님 입장에서는 기분 좋은 출발이었습니다.
예.
자, 스톰노즈님 오셨어요.
예, 그래주시면 감사하고요. 예, 저그여왕 타이쿤님께서 색을 바꿔주셨습니다. 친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두 분 다 준비되셨습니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로딩하는 동안 노래 한 곡 듣고 가시죠.
402호 빈집 불 꺼졌네. 온몸이 터널 같아 허전해. 밤은 아직 걷어내고 비가 내린 것 같지는 않은데 내 눈가 젖었네. 똑똑 넌 여기 없는 것 같아. 조심스레 현관문 열고 들어간 다음 안쪽에서 문을 잠그네. 철컥 너를 떠나보내는 소리 철컥 네가 나간 추억이란 방 홀로 남아 네 멋대로 어질러 놓은 기억들은 난 담아. 떠나가는 입장과 떠나보내는 입장은 항상 달라. 둘은 전혀 다른 심장. 네가 뭘 알아. 넌 맘 편한 거짓말로 날 계속 아프게 하지마. 그래 넌 돌아섰어 가. 사랑했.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전화 좀 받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해야 될까요, 정말?
예, 중계 중에 계속 전화만 와서 방송이 양해 좋지 못한 점 사과드립니다.
이러다 맨날 사과만 하시겠어요?
네, 평소에 전화 안 하시던 삼촌이 스마트폰을 사셨다고 사용법 좀 그거 알려달라고 막 그러셔가지고
아이고, 맙소사.
아, 삼촌이 전화했는데 그거 안 받을 수도 없고.
네, 그렇죠. 자,
일단 프로토스라는 것을 정찰을 했죠.
네, 그렇죠. 이제 정찰을 했고, 자, 제가 아까부터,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린 적, 이제 서빈인가의 방송에서 말한 적도 있지만, 이게 이제 무작위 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약간 최적화하는 입장에서 빌드가 약간 틀어졌죠?
예, 그렇죠. 인공제어소가 약 5초 정도 느리고요. 그래서 자원 채취 면에서도 좀 느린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죠. 어쨌든 타이쿤님은 주종이 걸린 것은 아니기 때문에 좀 여러모로 생각이 많이 드는 그런 상황일 것 같고요.
예. 우주관문 가고 있는 아스투노잼 선수입니다.
그리고 그걸 정찰한 타이쿤 선수. 자, 타이쿤 선수 지금 모선핵을 안 뽑죠? 모선핵을 안 뽑죠? 스노잼 선수도,
모선핵을 생략하고 우주관문을 가는 모습입니다.
네, 이거는 이제 아예 이제 생략을 한 거니까 그렇지만 글쎄요, 타이쿤 선수는
예.
이제 상대방의 빌드를 보고 급선회한 느낌이 좀 많이 나네요.
아, 가스 예언자를 뽑으면은 불사조를 뽑겠다라는 생각 같은데 이미 정찰을 당한 아스투노잼 선수는 불사조를 뽑아주고 있습니다.
스노잼 선수는 재련소를 올렸네요.
음, 아, 광자포 무슨 빌드죠 이거는?
광자포. 이거는 우주관문을 정찰당했으니까 상대가 암흑기사를 갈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셨던 걸까요?
아, 예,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근데 이 맵이 이제 전멸 추적자가 쉽게 올 수 없는 맵이기 때문에 차라리 재련소를 간 김에 아예 더블을 가버리는 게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예, 지금 저그여왕타이쿤 선수는 관문을 세동 올려주고 있고요.
모선핵도 가고, 자.
아스투노잼 선수는 불사조를 모아주다가 공허 포격기를 생산합니다. 다시 입구에 광자포,
글쎄요. 어쨌든 이렇게 되면, 아우, 3개.
예, 본진을 아예 틀어막고서 불사조와 공허 포격기, 그래서 관문을 좀 잠시 늘려가지고, 아, 관문은 늘리지 않네요. 차원 관문을 아직 연구를 안 해서
글쎄요. 이렇게 하면은 상대방이 러쉬를 올 거라는 생각을 하는 건데,
아직도 관문 상태입니다.
예, 상대방은 지금 러쉬 갈 생각이 있기, 3차관 찌르기를 할 생각이 있는데 광자포를 봤으면 그냥 더블 가져가도 돼요. 이러면은
네, 이거는, 네, 그냥 바로 더블 가져가면 되죠. 가죠. 그리고 더블.
예, 앞마당으로 가죠.
이렇게 되면 광자포가 잉여거든요. <laughs>
예, 자원 450 날렸습니다.
저 위치에 있는 광자포가 나중에 분광기 견제를 막아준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서 저그처럼 이렇게 들어가지고 옮길 수도 없고.
아, 이거는 상대방의 올인 러치 이런 걸 예측하신 것 같은데, 예상하신 것 같은데 빗나갔죠. 그리고 타격이 큽니다, 이건.
예,
불사조를 모아주는 타이쿤 선수와
역시 불사조를 다시 모아주고 있는 아스투노잼 선수입니다.
네.
예, 앞마당을 못 봤죠, 아직.
네, 아직 못 봤죠. 글쎄요, 깃발을 꽂긴 했지만, 이 깃발은 의미가 없죠. 관문이 하나인데다가, 네, 차원관문도 안 했어요.
아직 차원 관문을 누르지도 않았어요.
이건 의미가 없습니다.
예, 앞마당을 가져갔는데 차원 관문 안 누른 걸 아직 모르나요, 설마?
아, 그건, 아, 그러면요.
가끔씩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빠른 점멸 추적자 러시를 하려고 하는데 차원 관문을 안 눌렀어요.
아, 이건 빼네요. 불사조를 보자마자 뺐어요.
예, 불사조를 먼저 모으기 시작했는데도 불사조 숫자가 밀리고 불사조의 이점도 사라졌고 전진 깃발은 꽂았지만 차원 관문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아가지고 소용이 없고요.
이거는 이제 좀, 과장도 아니에요. 지금 당장 타이코님이 트리플 올려도 됩니다.
트리플이 아니라 쿼터플을 올려도 됩니다.
더블 타이밍도 빠르고, 저 광자포 3개에다가 3개 가격을 생각하면 정말 트리플 가도 아무런 타격을 받지 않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 이쪽 본진에 11시 쪽 본진에 멀티를 하겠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아, 스토노제님은 지금 우주관문 2개, 이유관 불사조인가요?
예, 두 선수 모두 불사조 두 개씩 뽑아주면서 불사조 공중전에서 이득을 보겠다는 생각인데,
이러면은 이제 타이쿤님이 매우 좋죠.
예, 또 광자포, 예, 지뢰 겁먹고서 광자포만 짓고 있습니다. 아스투노잼 선수.
아, 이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주대전을 간다고 해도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에서는 공허포격기를 공중전에서 뽑을 수가 없거든요.
네, 이게 너무 자기 스스로 손해를 본 격이죠. 광자포도 짓고, 공허포격기도 뽑고, 결과적으로 이 두 개 다 쓸모가 없어요.
예, 거기다가 이 차원 관문 업그레이드를 아직도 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아스투노잼, 예, 저그여왕타이쿤 선수는 밑에서 추적자와 파수기를 생산해준다면은 아주 공중전 붙었습니다.
공중전. 자, 이렇게 되면, 아, 지죠.
예, 저그형 타이쿤 선수 꾸준히 모아주었기 때문에 불사조 숫자 앞서고요.
네, 지죠. 이건 지죠. 아, 이거 공허포격기가 차라리 따라가는 게 낫겠네요.
예. 일단 공격 포격기 두 기가 나와서
하다못해 맷집 역할이라도 했으면 되는데, 11시 트리플.
그러면서 트리플 가져가는 저그여왕 타이쿤입니다.
이제는 차이가 좀 큽니다.
예.
이제는 정말 뒤엎기가 많이 힘들어질 거예요.
여기서
공중공업.
이제 차원 관문 업그레이드가 11분 40초에 시작합니다.
그 타이밍에 타이쿤 선수는 공일업을 해주고 있는데 말이죠.
공업을 하고 있죠. 예. 타이밍 많이 늦어졌고 또 광자포 지뢰 겁먹고서 광자포만 3개씩 늘려주고 있습니다.
좋지 않아요.
이 광자포 위치는 마치 브루드워 할 때 저그전 뮤탈리스크 막듯이 광자포를 지어주고 있네요.
불사조 견제를 막겠다 이런 것 같은데 할 생각이 없죠.
불사조는 견제를 할 생각이 없고 그냥 상대방 불사조 맞춰주면서 공중 싸움에서만 이기겠다 하죠.
함대 신호소 올라가요. 함대 신호소 올라가죠, 이거는.
예, 이러면은 광자포가 의미가 없어지죠. 광자포 안 싸워주고서 불사조 싸움에서 승리한 다음에 폭풍함을 뽑아주면은 광자포 사거리 밖에서 때릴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안 싸우시면은 상관없어요. 어차피 트리플 가거든요.
예.
이제 음이온이 됩니다. 음이온이 되면 정말 이길 수 없어요.
예, 내신 음이온파 수정 말고 요격기 훈련을 눌러주길 바랬는데 제 바람대로는 되지 않았네요.
설마. 설마. 욕심이 크시네요. 자,
두 개가 아이콘이 비슷해가지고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노잼님 트리플 가긴 하는데 요걸 불사조가 가만히 놔두질 않죠.
예.
놔두질 않죠, 절대로.
이러면서 앞마당 견제에 들어가고요.
이건 안 가도 돼요. 안 가도 되는 건데, 이거는 지금 싸워도 이길걸요? 이제 01업이 됐습니다, 불사조가.
01업이 됐고 숫자에서도 앞서고 있기 때문에 공격 포격기 두 대가 있다고 해도 불사조를 막긴 힘들고요.
자, 이제 음이온 되면은 아무리 컨트롤 차이가 심해도 사거리 2를 극복할 수는 없거든요.
먼저 때리기 때문에 선방에 답이 없죠, 뭐든지.
네, 그렇죠. 황혼의회에다가 우주관문 하나 추가.
예, 근데 저그여왕 타이쿤 선수가 좀 아쉬운 점이 본진에 일꾼이 22기가 광물을 캐고 있어요.
네.
이걸 좀 이렇게 11시 쪽 트리플 지역으로 보내주면 어떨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작위 선수인데 오히려 최적화나 이런 데는 더 꼼꼼하네요, 이분이. 테크라든지 굉장히 꼼꼼한 모습입니다.
예.
자, 광전사 견제를 떠나보지만 상관없죠.
예, 광전사,
이거는 견제도 아니네요. 정찰이네요, 정찰.
예. 지금 트리플 지역에 연결체가 있나 없나 보러 갔는데 트리플은 여기가 아니라 11시거든요.
네, 그리고 쿼드러플이거든요.
거기다 11시 앞마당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집정관을 뽑아보지만,
집정관은 현재로서는 큰 의미는 없고,
이제는 불사조를 안 찍어줘도 되죠. 지금 바로 폭풍함이나 우주모함을 가도 되죠.
예, 아, 일꾼을 11시로 보내주고 있고요. 아, 앞마당으로 보내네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아니요. 잠깐 컨트롤이 꼬이신 것 같네요.
예.
자, 예언자. 아, 그리고 또 광자포 3개를 트리플에 지어주고 계시죠. 네, 어쩔 수 없어요.
광자포 너무 사랑하시네요.
이건
저그전 하듯이 광자포를 이렇게 꼼꼼하게 지어주고 있어요.
어쩔 수 없어요. 불사조 견제가 날아올까봐 하는 거지만.
예.
아, 근데 견제가 날아온다고 생각한다고 해도, 글쎄요.
그럼 광물 쪽에,
광자포 위치가 불사조 견제를 막을 수 있을 만한 위치도 아니죠, 이건.
예. 그 예언자는 옵저버 대용으로 뽑았죠.
아, 사거리 7인 걸 확인하면 이제는 GG죠, 이건. 아, 저 같으면 이젠 GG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예, 광자포 4, 5기. 이러면은 저그여왕타이쿤 선수는 지금 멀티를 하나 더 가져간 다음에, 아니, 센터 꿀광을 가져가도 돼요.
네, 그렇죠. 이제는 센터 꿀관 가져가고 3, 4점 한 70기 정도에서 그쳐버리면 되죠. 남은 건 전부 업그레이드와 병력에 투자하면 되고요.
예. 예. 수정탑은 정찰했지만 때려주지 않겠다는 아주 자비로운 생각.
네. 그리고 폭풍함과 02업.
예, 02업 공중병력과 지금 지상병력도 02업을 가고 있습니다.
아, 인구수 차이가 초반보다 초중 후반으로 갈수록 더 벌어지고 있어요.
예, 다만
네, 이제는 광자포가 무섭지 않아요.
불사조 잡히면은 모든 일꾼 다 털립니다. 예, 환류는 써보지만 예, 두 기밖에 잡질 못했고요.
지금 이게 결과론적인 이야기긴 하지만 차라리 이렇게 집정관을 합체시키지 않았으면 한 방에 그거 약간 도박적이긴 해도 잘하면은 뒤집어 엎을 만한 그런 게 나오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환류가 아까부터 모았으면은 한 기당 두 방씩 때렸을 수도 있으니까 최소한 6기 정도는 잡을 수 있었겠네요.
아, 네, 조금 아쉽네요. 자, 그리고 관문 숫자, 타이쿤 선수는 관문 숫자가 늘어나고 폭풍함이 나옵니다. 폭풍함이 나와요.
폭풍함이 예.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현재 타이쿤 선수는 지상 병력이 없거든요.
네.
지상 병력이 광전사 9기와 추적자 2기인데 이거는 집정관 8기에 밀려요. 그러니까
네, 그렇죠.
지상병력 확보가 좀 더 중요하다고 보이고 전진수정탑을 꼽는 게 더, 예, 전진수정탑부터 꽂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진출을 해보지만 글쎄요, 이제는 폭풍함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예.
불사조가 빠진 것을 보고서 진출을 했는데 본진에선 폭풍함과
공 이함. 자, 일단 불사조 돌아가야죠.
불사조 돌아가고
자, 광자 과충전. 과충전.
과충전 걸렸고 이제 소환까지 추가 소환을 하면은 관문이 많기 때문에 설마 밀리진 않겠죠.
뭐요? 네, 여기는 그냥 둬도 돼요.
일단 공중병력 제압하고요.
아하. 자, 이제 불사조는 그냥 떠나야죠. 불사조는 이제 그냥 떠나야 돼요. 불사조는 그냥 떠나서,
추가 병력을 들어줘야죠.
네, 추가 병력을 들어줘도 되고, 그냥 지금 가가지고, 공자포 맞아가면서 그냥 다 털어버리면 돼요. 여기서 가만히 멀뚱멀뚱 구경할 필요가 없거든요.
네, 급한 마음에 지금 광전사밖에 소환을 못 해주고 있는데, 집정관이 없나요?
아, 어쨌든 이 러쉬는 막을 수 있어요.
예, 집정관의 힘. 저그여왕타이쿤 선수 밀립니다. 광전사까지 추가되었고.
아이, 지금 가스가 남는 모습이신데, 그리고, 아이, 지금 불사조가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아이, 불사조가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네, 말도 안 되는 역전 나온까?
아이, 불사조가 여기 있으면, 아이, 큰일 났죠, 이거는. 폭풍함이 몰려요.
예, 지금
아이, 불사조가, 네, 아, 근데 떠나도 지금 너무 늦게 떠났어요.
이미 인구수 역전되었고 자원 상황도 역전이 되었죠. 일꾼수를 상당히 잡아주었습니다.
아, 이건, 정말, 정말 큰 실수인데요. 이거는, 근데, 무슨 일이 있었죠?
갑자기 인구수가 증발을 했습니다. 꾸준히 때리던 집정관이 모두 터졌네요.
아, 그렇군요. 집정관 색이 어디 가나요, 지금?
예.
네, 다 빠져주죠. 아, 어쨌든, 이 폭풍함을 막아줄 유닛이 없기 때문에, 집정관이 있기는 하지만, 약간 사거리 싸움을 가면 어떻게 될까 싶기도 하네요.
집정관은 팔이 상당히 그래서
그리고 스투노제님은 이제 몰머리 있게 됐다는 걸 생각할 수 있죠. 몰래 멀티가 있다는 걸.
예, 지금 몰래멀티 정찰을 해주고 있고요. 예, 폭풍함이
그리고 이제 네. 네, 말씀하세요.
본진을 가서 수정탑을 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수정탑보다는 트리플 지역에 광자포를 먼저 깨주면서 병력을 진출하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거 집정관이 가서,
집정관 달라붙었습니다. 폭풍함. 폭풍함 숫자 줄여주고요.
근데 이제 집정관이 싸워주는 건 별로 좋지 않아요.
예, 폭풍함 이렇게 빈 공간으로 가가지고 싸워줘야죠.
그리고 그 사이 광전사 견제. 하지만 집정관이 완성되고 있습니다.
예, 집정관이 나와도 예, 심시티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가진 못하고요. 심시티는 참, 예,
집정관 뭐하나요?
집정관 뭐하나요?
할 수 없이 불사조 귀환.
예, 계속해서 광전사 소환해주고 있고요. 역시 맞견제로 6시를 취소시켰습니다.
이 게임이 좀 이상하게 흘러가네요, 정말.
예, 게임 시간 25분을 지나고 있고요.
자, 불사조와 광전사 들어주면서 일단 앞마당 연결체를 지키고. 자, 어쨌든 이 집정관이 폭풍함을 막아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예.
이거 지금 두 선수 다 약간 판단이 잘 안 서죠. 지금 두 선수 다.
예, 지금 아스투노잼 선수는 함대신 호소를 올려주고 있고, 저그여왕타이쿤 선수는 우주관문을 늘려주고 있는데, 늘려주는 것이 아니라 재건하는 거죠. 지금 12시 지역, 예, 예, 1시 지역에서 파괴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은 차라리 자원만 받쳐준다면은 우주모함을 가는 게 어떨까 하는데요.
그리고 이제, 네, 그런 생각 들고요. 그리고 타이쿤 선수 지금 11시에 3, 4점 붙여줘야 돼요.
예, 그렇죠. 지금 놀고 있죠.
자, 이 집정관 병력은 폭풍함을 유인하면은 다시 뒤로 빠지던가 아니면은 오기 전에 확 밀어버려야 되는데,
예, 집정관 대 집정관 싸움.
네, 막 집정관 대 집정관 싸움이 정말 효율이 안 나오죠.
예, 서로 뚱뚱해가지고 스플래시 효과를 제대로 못 줘요. 예, 이렇게 뒤에 예, 추적자가 도와주러 왔기 때문에 폭풍함은 빼고요.
자, 그리고 추적자 소환. 자, 폭풍함 빠진 거 좋습니다. 폭풍함 공삼업.
광전사. 예, 광전사가 오면 뺄 수밖에 없어요. 폭풍함 지원 사격.
자, 지금 불사조가 놀고 있어요. 타이쿤 선수가. 불사조가 집정관은 못 잡아주지만 광전사는 얼마든지 잡아줄 수 있거든요.
예. 예, 이러면서 폭풍함 떨어져 나가고요. 예,
자, 지금 자원이 남으니까 막멀티 가죠, 막멀티.
지금 아스투노잼 선수는, GG. 왜 GG가 나왔죠? 예, 이해할 수 없는 GG인데 일단 1대1이 되었습니다.
글쎄요. 인구수 차이가 2배긴 했지만 자원 상황은 2배 수준이 아니었거든요.
예,
이거는 조금 아쉽네요.
네, 그럼 3세트 맵 칼디르 옛도시를 방을 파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자원이 광물 3,000과 가스 약 1,000씩 그렇게 있었거든요. 그러면 인구수 차이 2배 정도는 얼마든지 뒤집어 엎을 수 있었는데 어차피 광자포는 지어놨잖아요.
예. 그럼 불사조에 대한 공격은 수비를 할 수 있으니까.
네, 잉여 같은 광자포가 후반에 자기도 모르게 효율이 생겼는데 <laughs> 글쎄요, 그걸 본인이 <laughs> 파악을 못하니까
예. 예. 저희는 이렇게 옵저버 화면으로 보기 때문에.
너무 아쉽게. 네, 그렇죠. 저희야 이제 옵저버 화면으로 보니까 알 수 있지만, 그래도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끝내 몰래 멀티를 찾지 못했던 게 그게 페인이 됐네요.
예.